찬양하고 말씀을 축하하겠습니다. 주님의 손길 생명이 되네. 눈먼 자 광명 찾았네. 놀라운 손길 날 위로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오 주 그 놀라운 주 손길, 오 주 은혜로운 주 손길. 아멘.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주님의 말씀 능력이 되매 믿는 자 치료받았네. 놀라운 말씀 날 치료하네. 빛으로 인도해. 아멘 아멘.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오 주 은혜로운 주 말씀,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이 시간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히 잠겨지게 하옵소서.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역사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회복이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네. 갇힌 자 해방되었네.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빛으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오 주 그 놀라운 주 보혈, 오 주 은혜로운 주 보혈, 아멘 아멘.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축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놀라운 역사예요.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누구나 인생의 전쟁을 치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삶을 승리하기 위하여, 더 능력받기 위하여, 더 축복받기 위해, 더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더 성공하기 위해서 영적이든지 육신적이든지 우리는 인생의 전쟁을 치르며 살아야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긴 것 같이 너희도 세상을 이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어떤 전쟁을 하든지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에서 어떤 문제가 있어도 인생의 전쟁 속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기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인생의 전쟁은 여호와께 있다고 말씀하시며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싸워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본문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내게 속한 것이라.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항오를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전쟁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전쟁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우리가 싸우려고 하면 안 돼요. 질 수밖에 없어요. 내 생각, 내 방법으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영적으로 싸워야 승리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뿐입니다. 우리 인생의 전문가이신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인생의 전쟁에 승리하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더 구체적으로 깨달아 보겠습니다. 첫째로 보면 인생의 환난과 전쟁 가운데 금식하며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보면은 여호사밧을 치려고 공격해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날 우리 인생의 삶 속에도 끊임없이 우리를 대적하고 공격하고 못살게 하고 괴롭히는 악한 어둠의 세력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본문 일 절을 보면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여호사밧을 치고 쓰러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면 이 절을 보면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본문 이 절을 보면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치고 대적하고 이런 영들을 보면 우리는 두려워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셔요. 우리는 영적으로 풀어야 확실하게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금식을 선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위급한 상황 속에 있을 때는 우리는 금식을 해야 돼요. 아멘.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기 위해서 우리는 금식하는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본문 삼 절을 보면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이러죠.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사밧처럼 현명한 선택을 해야 돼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어려운 환경을 보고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믿음의 자세가 아주 중요합니다. 여호사밧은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금식을 선포해버렸어요. 인생의 위기 속의 마지막 카드인 금식을 공포하며 믿음의 결단을 하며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인생의 전쟁에 승리하기 위하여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비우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호사밧은 혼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고 공포하며 더 붙어서 함께 해결하기를 원하고 있어요. 본문 사 절을 보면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그러죠. 모였다 그랬어요. 모든 무리가 함께 모여서 어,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했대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성소에 모여서 예배하고 합심하여 기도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전도서 말씀에 있듯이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강력한 성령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음을 믿어야 됩니다. 바로 기도는 능력이에요. 두나미스, 파워의 능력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기도밖에 없어요. 하늘의 권능을 땅으로 가져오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산꼭대기에 올라가 손을 들고 기도하면 어떻게 됐어요? 이겼습니다. 그리고 손을 내리면 실패하는 것을 보여주었어요. 바로 기도가 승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천군천사를 동원시켜 우리를 도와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인 세계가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괴롭히는 악한 영들을 다 성령의 불로 소멸시키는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십팔 장을 보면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도 아무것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눈물의 기도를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하시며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우리가 눈물 흘리는 것을 알고 우리의 모든 고통과 문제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둘째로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믿어야 됩니다. 본문 오 절을 보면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새 뜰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육 절을 보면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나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님의 크신 놀라우신 능력을 인정하며 기도하는 것이 중요해요. 주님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기적을 믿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으로 하나님의 크신 놀라우신 사랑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의 믿음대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능력을 기대하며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도록 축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본문 팔 절을 보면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러죠. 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건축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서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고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본문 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계시니. 아멘. 모든 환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모든 문제 가운데 질병이든지 물질이든지 무슨 어떠한 재앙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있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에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 주 들으시고 그랬죠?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이렇게 믿고 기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세우신 이전에 하나님이 계셔서 역사하여 주심을 믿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가 능력이에요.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본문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세상은 이렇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물을 뺏어가려고 난리를 칩니다. 악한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를 대적하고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소유물, 우리가 건강한 거, 우리가 물질을 가지고 있는 거, 이런 모든 문제를 가지고 계속 우리를 대적하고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돼요. 십이 절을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아멘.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여러분은 깨달아야 돼요. 오직 하나님, 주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오직 어떻게 하고 있어요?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방법, 우리의 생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영적인 역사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생에 일어나는 큰 문제로 인하여 어떻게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 이것이 아주 중요해요. 자기의 연약함을 표현하는 거예요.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해결자이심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아멘. 왜 하나님 앞에 와서 서서 있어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께로 확실하게 돌아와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음성을 들어야 돼요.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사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의 전쟁에 승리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본문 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야시엘에게 임하셨으니, 그러죠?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서 충만히 임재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 안에 여호와의 신을 모시고 싸울 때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영이 아무에게나 임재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빼버려야 돼요. 육신의 생각을 빼고 거룩한 영을 소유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서 임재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싸워가는 놀라운 역사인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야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의 인생에 두려워할 일이 너무나도 많아요. 우리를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고 우리가 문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방법도 없고 앞이 깜깜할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를 통하여 너희는 괴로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그리고 놀라지도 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전쟁 속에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어떤 환난이 불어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하여 주시고 힘 주시고 용기를 더하여 주신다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에요. 아멘. 그러면서 큰 무리로 인하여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 그리고 놀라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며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깨닫기를 원하고 계셔요. 인생의 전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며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돼요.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 그들이 시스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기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게 될 거야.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을 깨닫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오늘도 여러분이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접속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너희는 그들에게 내려갈 때가 됐어. 기회를 잃지 말고 기회 포착을 해야 돼요. 그들이 시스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게 될 거야. 그런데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곳이 없다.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곳이 없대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싸워야 되는 거예요? 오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아멘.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전쟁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강요하고 계셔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을 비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하나님이 함께하셔서 우리를 구원하는 것을 보래요. 아멘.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그들을 맞서 나가래요. 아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워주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예요. 일반적인 전쟁은 훌륭한 작전과 군사력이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는 초월적인 믿음에 달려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도 여호사밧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문제의 상황을 자세히 알리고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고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명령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여호와께서 함께 싸워주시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아멘. 우리 인생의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찬양할 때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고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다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적인 방법은 우리의 생각으로 달라요. 세상적인 방법하고는 게임이 안 됩니다. 넷째로 보면 하나님과 선지자의 말을 신뢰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두고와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아멘. 하나님을 신뢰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을 먼저 신뢰해야 돼요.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아멘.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리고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러죠. 오늘날로 말하자면 목자들, 하나님이 세운 목사님들을 신뢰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형통의 비결을 깨닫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인생의 전쟁에 승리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믿음의 자세가 아주 중요해요. 순종, 순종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 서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게 하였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를 아십니까? 이십이 절을 보세요. 이십이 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찬송이 시작될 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를 아세요? 영계 세계에서 난리가 났어요. 우리를 도우시려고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시켰습니다. 아멘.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했다 그랬어요. 아멘. 어떻게 할 때에? 찬송할 때에, 아멘. 기도할 때에, 예배 드릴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예배 가운데, 그래서 예배는 회복이라는 거예요. 아멘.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주님만 바라보며 찬양할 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주님만 의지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능력을 나타내시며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십니다. 문제가 있을 때 염려와 근심을 버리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찬양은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끌어당기는 놀라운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 죽음을 앞둔 지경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찬송을 불렀더니 옥문이 열리고 간수가 회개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놀라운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가 부르는 찬양은 기적을 부르고 어둠의 영이 떠나가고 모든 두려움을 내어쫓고 축복의 길로 하나님께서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다섯 번째로 보면 인생의 전쟁은 승리하게 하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믿음. 우리의 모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하게 하십니다. 어떤 질병도, 어떤 물질 문제도, 어떤 자녀 문제, 어떤 문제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보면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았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였다 그랬어요. 인생의 전쟁이 이런 놀라운 우리에게 전리품으로 능력으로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놀라운 역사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십육 절을 보니까 넷째 날에 무리가 어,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 골짜기에서 여호와께 송축하며 찬양하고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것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넷째 날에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적군의 물건을 많이 탈취하여 브라가 골짜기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영광을 돌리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브라가 골짜기는 축복의 골짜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킨 전쟁에는 반드시 전리품을 주십니다.
우리가 찬양하며 기도할 때 전쟁터 같은 우리의 인생이 축복의 현장으로 바뀌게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을 보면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밧을 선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승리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는 우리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해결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세상을 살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하며 강하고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전쟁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적군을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의 나라, 이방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삼십 절을 보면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하나님이 함께 싸워주시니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니까 우리에게 다시 승리하게 하시고 어떤 일이 있어도 평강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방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계셔요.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인생의 전쟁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깨닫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